안녕하십니까. 아, 오늘도 우리 아이들에게 들려줄 이야기거리를 고민하는 아빠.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다양한 시각과 올바른 가치관을 만들어가기를 바라는 아주 평범한 아이들의 평범한 아빠, 모래종과 함께하는 오아들의 강함입니다. 자, 오아들의 새 에피소드는 가능하면 제가 매주 월요일마다 업데이트를 하려고 하고 있고요. 예, 팟캐스트, 뭐 이렇게 유튜브, 이렇게 오아들로 검색을 하시면 제 방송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이버 카페에도 하나 개설해 놨으니까 카페명 오아들로 검색하셔서 뭐 제게 남기고 싶은 말이 있으시거나 혹은 이제 다른 아버지들과 함께 했으면 하는 좋은 이야기거리가 있으면 같이 공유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우리 아이들에게 들려줄 이야기, 오아들의 그 새 에피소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돈입니다. 이제 뭐 크게 보면 경제에 관한 이야기라고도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돈이라고 하면 이제 우리가 이제 매일 사용하고 또 이제 없어서는 안 될 아주 중요한 것들 중에 하나인데요. 이게 이제 우리 아이들은 이제 이분 이제 중고생 정도 되는 애들도 그 이 돈에 대해서 그 그리고 이제 경제에 대해서 너무도 이제 모르고 있는 것 같다는 거죠. 이제 언젠가 제가 우리 아이들한테 야, 너 은행이 뭐 하는지 알아? 이렇게 한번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뭐 얘들이 대충 돈 맡겨놓고 필요할 때 빼쓰고 뭐 그런 어떤 일종의 커다란 돼지 저금통 뭐 이 정도로 이제 알고 있다는 거죠. 이게 뭐 우리 제 애들이 이제 무식한 건지 아니면 이쪽에 관심이 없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제가 이제 느끼기에 아, 이거 좀 교육이 좀 필요하겠구나 하고 좀 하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물론 이 돈과 상관없이 뭐 산속에 들어가서 뭐 도 닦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이제 돈 벌기를 정말 돌같이 하시는 뭐 그런 분들도 계시고, 뭐 그런, 그런 분들은 뭐 굳이 뭐 돈 뭐, 뭐 이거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사실 이제 우리 아이들뿐만 아니라 당장 이제 우리들도 돈 없이 혹은 이제 돈에 대해서 완전히 신경 끄고 이렇게 산다는 것은 이제 거의 불가능하죠. 예. 그런데 이제 그런 사회에서 살아가야 될 이제 우리 아이들이 이 돈에 대한 어떤 그 상식이라든가 어떤 경제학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별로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냥 점수 좀 올리고 뭐 이런 거에만 신경을 쓰고, 게다가 학교에서도 뭐 이런 걸 좀 비중 있게 가르치고 그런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근데 사실 이게 정작 그 경제에 대해서 제가 말을 이렇게 하려다 보니까 도무지 이게 어디서부터 이야기를 시작해야 될지 살짝 좀 난감하기도 하-, 했습니다. 이게 사실 이제 현대 경제라는 것이 어떤 이런저런 것들이 얽히고 설키면서 이렇게 쭉 발전해 왔기 때문에 간단히 뭐 한두 시간 제가 떠들어 가지고 그 모든 것을 이렇게 쫙 얘기한다는 거는 일단 말이 안 되죠. 좀 뭐 그렇다고 뭐 지가 나중에 알아서 뭐 다 어떻게 배우겠지 하고 이제 놔두기도 좀, 좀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나마 좀 친숙한 돈을 이제 꼭 집어서, 돈이라는 이제 주제를 꼭 집어서 이야기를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어찌 보면 아이들한테 이제 들려주기에는 조금 이제 어렵고 복잡할 수도 있긴 한데, 자, 하지만 이제 용돈을 쓰는 것부터 뭐 집을 산다거나 뭐 이런 것까지 우리가 이제 돈을 완전히 멀리 할 수도 없고, 그리고 또 여기서 벗어날 수도 없는 그런 생활을 하고 있는 것을 감안한다고 보면 뭐 비단 우리 아이들뿐만 아니라 또 우리 같이 아버지들도 나름대로 흥미있게 들을 만한 그런 주제가 돈이 아닌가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더불어 우리 아이들이 돈의 어떤 탄생 배경과 그 돈을 이용하는 사람들, 그리고 그로 인해서 일어났던 어떤 일련의 일들을 알게 된다면 최소한 이제 돈을 대하는 태도가 나아가서 이제 경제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은 좀 진지해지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이야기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이제 화폐라는 거, 이 화폐. 이 화폐라는 것은 이제 인류가 초기에 이제 물물 교환 시대에 접어들면서 좀 더 이제 편한 거래를 위해서 어떤 그 교환 수단으로 이제 발명된 것이라는 정도는 우리 아이들도 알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이게 돈의 정의이기도 하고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오늘은 여기에서 조, 조금 더 나아가서 그 돈이 생긴 이후부터, 아, 그 이후부터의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처음에 돈이 생긴 시점부터 다시 한번 살펴보면, 예, 맞습니다. 이게 서로 어떤 다른 가치의 물건들을 좀 더 쉽게 교환하기 위해서 찾게 된 것이, 찾게 된 어떤 중간 매개체, 뭐 이런 거, 중간 매개체 같은 게 이제 돈이었죠. 그런데 이제 이 중간 매개체가 되기 위해서는 이제 몇 가지 이제 조건들이, 필수 조건들이 필요한데, 일단 첫 번째, 가지기 당연히 편해야 되죠. 어, 그리고 이제 누구나 또 갖고 싶어야 되겠죠. 거기에다가 더불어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그 가치가 이게 왔다 갔다 하면 안 되죠. 이 가치가 변하지 말아야 한다는 이런 조건이 이제 붙게 됩니다. 그래서 뭐 초기에 생각해낸 것들이 뭐 조개 껍데기니 뭐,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 뭐 솔직히 이게 제가 이 조개 껍데기가 뭔 가치가 있는지 잘 모르겠긴 하지만, 이게 뭐 산동네 같은 사람들은 희소 가치 같은 거 있을 수 있겠죠. 어쨌든 이제 그런 걸 포함해서 어떤 가치 이런 거에서 뭐 쌀, 소금, 가죽 뭐 이따위 것들을 물물 교환을 위한 중간 매개체로 이제 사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뭐 대체 화폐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하죠. 근데 하지만 이제 지금 금방 예상할 수 있듯이 뭐 조개 껍데기, 뭐 쌀 이런 거 가지고 물물 교환을 하려면 이게 뭐 지역적으로 조금 이게 좁은 동네라든가 아니면 거래들이 단순한 이런 경우에만 이제 이런 거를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교육의 규모가 이제 점점 커지게 되고, 그러면 이제 바로 그 효용 가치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예를 들어서 자, 이제 우리 동네에는 구경도 못했던 것들이 들어오면 과연 이 가치가 얼마나 되는지 가늠하기도 되게 어렵고, 그리고 또 우리 동네에는 인정해주는 이 물품이 다른 동네에서는 뭐 전혀 쓸, 쓰잘데기 없는 뭐 그런 상황도 발생을 하게 됩니다. 뭐 또, 또 다른 예를 들어보면 이제 우리 동네에서는 이제 개가죽이 엄청나게 가치가 있는데, 아, 다른 동네에서는 뭐 널린 게 완전히 개판인 동네가라고 하면 이거 뭐 별로 가치가 없으니까 받아주지 않을 수도 있죠. 그리고 뭐 우리 동네는 조개 껍데기가 돈이라서 이제 그걸 준다고 그랬더니 하필 이제 상대편이 이제 바닷가에서 물고기 잡아가지고 팔러 온 놈이다 보니까, 아, 이게 무슨 햇소리야, 우리 널린 게 조개 껍데기인데, 뭐 이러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결국 어느 동네에서나 인정해주고 간편하게 또 휴대할 수 있는 거, 그걸 이제 찾게 됐는데 그게 바로 이제 금, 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금이나 은은 전 세계 모든 사람이 일단 갖고 싶어 하고, 예. 그리고 이제 여러 곳에서 세계 여러 나라에서 어디서나 이렇게 나긴 하지만 아주 흔하지 않아서 가치가 좀 높고, 그리고 이제 부피가 좀 작으니까 갖고 다니기 편하고, 그러니까 그 전까지 사람들이 어떤 그 찾았던 그런 화폐가 갖춰야 될 필수 조건을 이제 완벽하게 갖추고 있었던 것이 바로 이 금과 은이 되는 거죠. 그래서 만들어진 이제 최초의 돈, 유식한 말로 이제 화폐가 바로 금화, 은화 이렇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금화는 사실 뭐 특별한 게 아니라 그럼 이제 금 몇 그램이 뭐 백 원이다 뭐 이렇게 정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금화의 모양이 뭐 문양을 놓고 어떻게 폼 잡고 어떻게 했던 간에 그 무게가 일정하게 여기 얼마가 되면 이게 백 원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이렇게 만들어진 화폐가 점점 이제 유통량이 이렇게 막 늘어나면서 이 사람들이 이게 화폐라는 것이 어떤 단순하게 가치의 어떤 물물 교환 수단을 넘어선 훨씬 더 대단한 효용이 있다는 것을 차차 이제 알게 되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제가 차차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제 돈을 이야기를 하려 치면 우선은 이 돈의 활용도를 대폭적으로 늘린 은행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사실 이제 현대 그 경제 시스템에서 돈이 제대로 유통되기 위해서는 이 은행의 존재가 절대적으로 필요하죠. 근데 이제 최초의 은행이 뭐였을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면 살짝 좀 애매해지긴 하는데요. 왜냐면 이제 은행이 지금 은행들이 갖고 있는 기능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출발점들이 약간 좀 틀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은행의 가장 기본적인 기능이 몇 가지 중에 이제 한 가지 대표적인 예를 들자면 이제 이자놀이죠. 그래서 돈을 맡긴 사람한테 또 이자를 더 주고, 그리고 돈을 빌려주는 사람한테는 이제 이자를 뜯어내고, 어떻게 보면 사실 이게 전당포하고 좀 비슷한 겁니다. 아, 전당포 역시 돈 꿔주고 나중에 이제 원금하고 이자 해서 챙기죠. 그 과정에서 이제 담보를 잡는 거 이런 건데, 뭐 물론 은행도 담보를 잡지만 뭐 그런 이게 어떤 이런 서비스가, 근데 사실은 이제 옛날에 그런 전당포라는 이런 서비스 자체가 어떤 뭐 대규모의 자금이 필요한 거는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약간의 여윳돈 좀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뭐 그런 종류의 이제 사업이었던 거죠. 근데 이제 예전부터 이런 이런 돈놀이, 이자놀이 뭐 이런 것들은 좀 꽤 상당히 천시를 받았던 그런 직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솔직히 지금도 뭐 솔직히 뭐 대부업체 뭐 이러면 좀 시선이 좀, 좀 그렇지 않습니까? 셰익스피어의 소설 베니스의 상인에서도 보면 샤일록이라는 이제 고리대금업자가 이제 나오는데요. 아주 악독한 인물로 이제 표현이 되죠. 이제 또한 그 대부분의 종교가 그 이자를 받고 뭐 돈을 빌려주는 이런 것들, 즉 이런 대출업 이런 것을 권장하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이것은 이제 뭐, 뭐 논란의 여지가 있긴 하지만 아마도 이제 이자라는 것이 이제 워낙 이제 불로소득이라는 생각이 기본적으로 깔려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근데 그 때문인지 몰라도 그 당시에 그 유럽에서 이런 돈놀이를 하는 사람들은 다 유태인들이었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이제 이 당시에 그 유태인이라고 하면 나라도 없고 굉장히 천시받고 뭐 그랬던 민족이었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이제 정부나 뭐 나라에서는 야 너희들 뭐 이런 거나 좀 해먹고 살아 뭐 이러면서 이제 허가를 내준, 내준 건지도 모르죠. 뭐 지금이야 뭐 사실 유태인 이러면 뭐 천시받는다 뭐 생각할 수도 없, 상상할 수도 없죠. 지금 뭐 오히려 뭐 반대 상황이 될 수 것 같기도 하니까 말이죠. 어쨌든 간에 이제 그 당시 어떤 이 대출업자들은 이제 길거리에서 그 처마 밑에 의자 하나 딱 갖다 놓고 돈 꿔주고 이제 이자 받고 뭐 그랬다고 합니다. 그때 이제 이 의자라는 거를 가리켜서 이태리 말로 이제 의자가 방코라고 하는데요. 이제 그게 이제 지금 그 뱅크, 은행의 어원이 되었던 거죠. 뭐 당연히 이제 이런 대출업이라고 해봐야 뭐 엄청나게 소규모라는 겁니다. 의자 하나 갖다 놓고 했으니 뭐 소규모죠. 그랬던 요런 그 소규모의 은행업의 규모를 처음으로 이제 빵, 뻥튀기를 튀겨서 대규모로 키운 곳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이제 이태리의 그 메디치라는 가문입니다. 이 메디치 가문은 십사 세기부터 십팔 세기까지 한 사백여 년 동안 그 중세 유럽의 어떤 르네상스 시기에 엄청난 그 문화적인 그 그런 사회 문화적으로 엄청난 그 영향을 미친 그런 금융 가문이었습니다. 이 메디치가가 처음부터 아주 잘 나가는 어떤 귀족 가문이나 뭐 이런 거는 아니었고요. 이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금융업 자체가 워낙 이제 천시받았던 그런 시대에 있다 보니까 뭐 어찌 보면 좀 그, 그런 가문은 당연히 아니었죠. 심하게 말하면 이제 동네 양아치 집안 정도 뭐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러다가 이제 그 가문에서 아주 걸출한 인물이 하나 태어나는데, 그가 바로 지오바니 메디치라는 이제 인물이죠. 당시 이제 메디치 가문이 있었던 그 동네가 그 주요 상품이 이제 양털, 양털을 이제 거래하는 이런 동네였는데, 이 지오바니가 이제 머리를 딱 굴린 거죠. 그래서 이 양털 생산업자들을 모아서 조합을 만듭니다. 그래서 이때쯤에 이제 집안 자체도 조금 이제 잘 나가기 시작하면서 말하자면 동네 건달 수준에서 이제 조폭으로 업그레이드 되는 뭐 이런 분위기였던 것 같기도 하고요. 어쨌든 그 조합이라는 이름으로 해서 그 은행업의 덩치를 키워나가서 돈놀이를 이제 하게 됩니다. 처음부터 이제 어느 정도 사이즈가 되다 보니까 거래의 규모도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커지게 되고, 게다가 이제 당시 이태리의 국제교육이 막 이렇게 늘어나는 그런 시기였기 때문에 이 메디치가의 조합은 이제 한, 점점 더 그 규모를 이제 키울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환경적으로. 다시 말해서 이제 그 전까지는 이제 개인 사업 규모의 어떤 고리대금업이 이게 이제 거의 이제 뭐 농협, 뭐 새마을금고, 뭐 이 정도 규모로 커지게 되었다고 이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business of size, size of business 뭐가 맞지? 자, 우리가 이렇게 어떤, 어떤 규모의 경제, 이 규모의 경제를 이제 구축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메디치 가문은 이제 지속적으로 그 사업의 규모를 계속 키워나가는데, 가령, 가령 이런 거죠. 이제 조합원, 야, 니들 이게 조합, 조합원이면 말이야, 당연히 우리 조합에서 그 돈을 꿔야 되지 않겠어? 이렇게 이제 하고, 그 여윳돈 있으면 너 니들 조합에다 넣어야지. 왜 다른, 그래야 또 그거 가지고 다른 회원들도 돕고 그렇고 그런 거 아니겠니? 뭐 이제 이렇게 가는 거죠. 약간 조폭 느낌 나죠. 이제 그렇게 이제 규모를 이렇게 키우고 나니까 그, 그 규모의 힘으로 규모가 커지니까 자연스럽게 리스크 hedging이 이제 가능해지고, 그 결과론적으로 이제 대출 이자도 좀 남들보다 좀 낮춰도 가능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대출 고객이 더 몰리게 되고 이자 수익은 더 많아지고 또 조합원들은 또 늘어나고, 이런 이제 선순환이, 선순환이 이제 발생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메디치 가문은 그렇게 해서 이제 규모를 키워 나가서 결국 이제 세계 최고의 어떤 금융 재벌을 만들게 됩니다. 최고의 최초의, 최초이면서 최고인 뭐 이런 금융 재벌을 건설하게 되죠. 이 당시 메디치 가문의 은행이 얼마나 컸냐? 그 은행의 일 년 매출이 전체 그 당시 유럽 국가들의 총 자산보다도 많았다고 하니까 이게 뭐 엄청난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그렇게 돈을 벌고 나서 그 와중에 이제 힘도 세지고, 어, 그러다가 보니까 나중에 이제 나라까지도, 그때 이제 공화국 체제였기 때문에 조그만 나라가, 나라 하나도 이제 인수를 합니다. 근데 그러면서 이제 그 당시 그 르네상스 시기 유럽에서 그 엄청난 이제 문화예술 쪽으로도 이제 많은 그 공헌들을 하죠. 예를 들면 이제 플라톤의 저서 같은 경우를 이제 그때 이제 번역도 하고, 그리고 뭐 우리가 잘 알고 계시는 뭐 미켈란젤로나 레오나르도 다빈치도 이 메디치 가문의 후원을 이렇게 받아갖고 그 활동을 하고 다 이러신 분들입니다. 아, 좀 이 센 구단주죠. 뭐 좌우지간 그렇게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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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이제 결국은 그 후손들이 죄다 이제 야금야금 이제 그렇게 폼 잡고 돈 쓰시면서 이제 죄다 까먹는 바람에 이제 그 나라도 남들에게 넘어가고, 그래서 이제 완전히 망가져 버리는 아주 비운의 가문이죠. 근데 이제 여기서 이 메디치 가문의 사례에서 아 이제 규모를 갖춘 금융업이 아 얼마나 이제 엄청난 힘을 가지게 되는가를 이제 우리가 살짝 엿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이제 은행의 그 또 다른 기능은 또 재산을 어떻게 보관해주는 그런 업무도 있습니다. 이게 당시에 돈이라는 게 이제 금화, 뭐 일종의 금조각이죠. 뭐 은화, 뭐 이런 것들인데, 근데 이게 사실 이게 금이 진짜 금인지 가짜 금인지 보통 사람들이 보면 잘, 잘 모른다는 거죠. 이게 감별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좀, 아, 금 좀 갖고 있다, 뭐 이런 양반들은 당연히 이제 금은방에 이런 데를 자꾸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이럴 수밖에 없죠. 이거 뭐 진짜니 가짜니 체크도 하게 되고, 게다가 이제 조금 많이 갖고 다녔다 치면 이것도 좀 뭐 사실 뭐 금이라는 게 뭐, 뭐 간편하게 갖고 다니기도 한다, 한다죠 치지만 이게 또 많다 보면 이것도 또 묵직하고 또 불편하죠. 그래서 이제 골드스미스라는 이제 가문, 이 가문이라고 할까, 이게 좀 업종이라 할까 좀 애매한데, 그 당시 좀 이렇게 후진 직업군들은 그 이름에서 그 이름의 그 성이 그 직업이 되는 뭐 그런 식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스미스라고 하는 거는 이제 세공업자를 이제 의미하는 것이고, goldsmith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금세공업자가 되는 거죠. 이제 그런 의미입니다. 어쨌든 이제 얘들은 이제 자신들이 은행에 금을 이제 보관을 해주고, 그리고 이제 금 보관증을 이제 발행해 주는 거죠. 아, 그래. 어, 내가 뭐 금 몇 그램에 내가 네 거 받았다. 이렇게 보관증을 하는 거죠. 이런 서비스를 얘들이 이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자기 은행이 발행한 이 금 보관증을 갖고 오는 사람한테, 아, 그럼 실제 그만큼의 이제 금을 어, 내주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금 보관증을 가리켜서 이제 은행 증서, 즉 영어로 이제 banknote라고 이제 불렀고, 이것이 이제 결국 어떻게 보면 최초의 어떤 지폐가 되는 이런 이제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 금의 보관증, 즉 이제 금의 가치를 기반으로 하는 화폐 제도를 어, 우리는 이제 금본위제라고 이야기를 하죠. 지금도 영국의 지폐를 보면 아주 이제 조그맣게 이걸 갖고 오는 사람에게 이 지폐의 액면에 해당하는 금을 주기로 약속한다. 이런 문구가 있습니다. 거기에 잘 보시면 I promise to pay the bearer on demand the sum of pounds라는 이런 문구가 이제 적혀 있죠. 사실 이제 이 말은 그 지폐만큼 금으로 바꿔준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 금 보관증이라는 얘기인데, 그러니까 이제 오 파운드 지폐를 갖고 가면 실제로 이제 일 파운드짜리 금화를 다섯 개 뭐 이렇게 주는 거죠. 어. 근데 이제 하지만 이게 이 금본위제가 이제 일 차 세계대전에서 이제 전쟁 경비를 엄청나게 지출한 영국이, 아, 이제는 뭐 지폐, 지폐 갖고 와 봐야 내줄 금이 없다. 그렇게 이제 먼저 배를 잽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도 나중에 이제 향후 이걸 따라하게 되면서 이 금본위제라는 게 이제 결국 이제 폐지가 되는 뭐 그런 상황이 됩니다. 예. 근데 지금은 그래서 이제 그냥 같은 value에 돈으로 준다. 뭐, 즉 다시 말하면 이제 그냥 잔돈으로 바꿔준다거나 큰 돈으로 바꿔준다거나 정도의 의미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물론 이제 금본위제가 폐지된 이유는 뭐 좀 더 이제 복잡한 이유들이 막 있긴 하지만, 일단 여기서는 이제 일단 처음에 만들어진 지폐가 사실은 금보관증이고, 그리고 그 금보관증이 유통되던 환경을 금본위제라고 부른다. 요 정도만 이제 이해를 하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금보관증 이 지폐가 이게 나돌아다니면서 아주 재밌는 상황이 이제 하나 발생을 하게 되는데, 이 금보관증을 발행했던 이 은행 입장에서 보면 이게 이제 자신들이, 사람들이, 자기가들이 발행한 이 보관증을 마치 이전의 금화처럼, 다시 말하면 이제 마치 돈처럼 사용한다는 거죠. 사실 뭐 당연한 얘기입니다. 이게 자연스러운 얘기죠. 보관할 때 이제 금으로 바꿨다가 또 쓸 때는 또 보관증으로 또 바꾸고, 이게 뭐 또 왔다 갔다 불편하죠. 그러니까 그냥 모두 다, 아, 이게 금보관증인지 아니까, 아, 이 번거롭게 그러지 말고 이, 이게 그냥 돌아다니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근데 물론 여기서 이제 여기 이제 은행이 아주 안전하다는 이제 전제가 분명히 있어야 되긴 하지만, 일단 뭐 그건 제끼고 나면 이제 굳이 금으로 바꾸고 뭐 이렇게 하지 않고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이게 돌리 화폐로서 이게 그 가치를 이렇게 전달하고 하는데 이게 되게 그 가능하게 되는 거죠. 여기서 이제 바로 은행들이 잔대가리를 이제 딱 굴리게 됩니다. 자, 이것 봐라. 이거 내가 지금 이제 금을 한 백 원 정도 보관을 하고 있는데 이게 뭐 항상 한 절반 정도 이상은 그냥 계속 금고 속에서 먼지만 쌓이고 내가 발행한 보관증이 그것들이 돌아다닌다는 거죠. 어, 여기서 이제 아, 좋았어. 그러면 내가 만약 이 보관증 몇 장을 좀 엑스트라로 조금 더 발행을 해볼까? 하고 이제 짱구를 굴린 거죠. 그래서 한 이삼십 원어치를 조금 더 발행을 해서 급전이 필요했던 사람들한테 이제 잠깐 빌려줬다가 이자 챙겨 먹고 보관증 가져오면 싹 찢어버리는 거죠. 아, 그러면서 이자만 챙겨 먹는 이런, 그러면서 이제 나온 게 이제 가짜 보관증, 즉 다시 말하면 이제 페이크 머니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야말로 보관 수수료는 보관 수수료에서 챙겨 먹고 또 그 번외로 이자 놀이까지도 이제 하는 거죠. 이런 그림을 이제 만들어낸 겁니다. 이제 그 전까지는 이제 자기가 갖고 있는 돈, 그, 그 정도 금, 금의 양, 요것만 갖고 이제 대출을 해주고 그러다가 갑자기 이제 대출 규모를 요런 이제 잔짱구로 인해서 확 늘릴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물론 이제 이런 상황에 이제 모든 사람이 한꺼번에 은행으로 몰려가지고 야, 전부 다 이거 금으로 바꿔줘, 이렇게 하기 전까지는 사실 문제가 있을 수가 없죠. 문제가 일어날 리가 없겠죠. 근데 사실 이제 모든 사람이 금 다 내놔라 뭐 이렇게 하는 거는 뭐 은행이나 나라가 뭐 망하거나 뭐 이런 어떤 그 큰 이런 것들이 일어나기 전까지는 좀처럼 이게 발생할 수 있는 사건들은 아니죠, 상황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은행들은 여기서 이제 점점 더 오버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자본금의 한 이십, 삼십 퍼센트 그 정도에서 이렇게 가짜 보관증을 찍어내다가 요게 이제 점점 오버지를 하면서 자본금에 오히려 거꾸로 몇 배까지 막 찍어내는 이런 상황까지 이제 얘들이 가게 됩니다. 결국 이제 카드 돌려막기 같은 이런 상황이 이상한 상황이 되는 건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는 조그만 돈이 어디서 뭐 돈을 안 갖거나 이런 돈을 떼인다거나 어떤 금 인출이 갑자기 조금만 더 늘어나게 이렇게 되면 바로 그냥 한 방에 은행이 이제 문을 닫는 상황까지 가는 그런 이런 상황까지 간다는 거죠. 이제 그렇게 이제 은행이 망하고 나면 결국 이제 그 은행에다가 금이나 돈을 이렇게 좀 맡긴 사람들은 그 자기 돈을 그냥 순식간에 홀라당 날려먹게 되는 뭐 그런 상황까지 가버리게 됩니다. 그야말로 이제 금 보관 좀 해가지고 좀 편해지겠다고, 또는 또 뭐 이자를 조금 벌어보겠다고 은행 믿고 이제 돈 좀 맡겼다가 이놈들이 이제 지들이 말이야 돈놀이 하고 그러면서 내 돈 그냥 홀라당 날려먹는 그런 아주 이상한 똥 밟는 상황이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다는 거죠. 요즘도 저축은행 같은 데서 이제 부실채권 때문에 이제 뭐 문 닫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런 사건들도 보면 사실은 이제 이와 비슷한 그런 맥락에서 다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라별로 은행권의 어떤 일정 비율의 금은 항상 이제 보유하고 있어야 된다. 이런 정책들이 이제 정해졌고, 이 제도가 지금도 지급준비금이라는 이름으로 계속 이제 약간 그때하고는 좀 틀리지만 계속 이제 유지가 되고 있죠.
이제 물론 이제 이런 가짜 돈이 발행됨으로 해서 뭐 유동성이 좀 늘어나고 또 그래서 이제 경제의 규모도 이제 커지고 뭐 나름 이제 긍정적인 요소가 전혀 없는 건 아닙니다. 네, 하지만 어찌됐든 이제 기본 아이디어는 어떻게 보면 이제 뭐 사기죠. 사기랑 뭐 틀린 게 별로 없죠. 사실 뭐 지금 그 금융업계에 종사하시는 분들한테 뭐 조금 좀 죄송스러운 얘기긴 하지만 사실 뭐, 뭐 사기 아니겠습니까? 뭐 저는 그렇게 <laughs> 생각을 합니다. 이제 고객들이 이제 준 돈으로 뭐 이자놀이 하는 것도 모자라서 이거 뭐 가짜 돈까지 만들어 가지고 한다는 거, 이거 사실 매우 비도덕적인 그런 거죠. 얼마 전에 전 세계 그 금융 대란을 일으켰던 그 서브프라임 사태 뭐 이런 것들도 사실은 뭐 따지고 보면 금융공학이라고 이제 폼나게 이름을 만들어 가지고 포장을 했지만 사실은 뭐 그 옛날 가짜 돈 만드는 뭐 그런 그 사기치는 것과 사실 어떤 기본 맥락은 뭐 전혀 다를 바가 없는 것이 아닌가, 뭐 저는 사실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뭐 제가 뭐 이런 얘기 자꾸 하다가 그쪽 업계 분들한테 욕먹는 게 아닌가 잘 모르겠는데 하지만 좀 뭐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제가 지금까지 그 현재 우리가 이제 사용하고 있는 화폐 그리고 이제 지폐의 이제 생성과 그 과정에서 이제 은행들이 보인 어떤 행동들에 대해서 예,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잠시 쉬었다가 다음 편에는 이제 초기 어떤 그 물물 교환의 수단으로 탄생했던 이 화폐가 이 본연의 기능에서 한참 벗어나서, 다시 말하면 단단, 단순한 가치의 그 교환 수단이 아니라 이 기능을 완전히 벗어나서 엄청나게 복잡한 그런 이제 금융 상품 등으로 이렇게 발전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이제 그 백그라운드의 히스토리에 뭐 어떤 일들이 일어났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좀 사실 어찌 보면 뭐 살짝 음모론 뭐 이런 거 비스무리하게 들릴 수도 있겠는데, 어쨌든 이런 화폐의 어떤 발전 과정에서 그, 그 어두운 뒷단의 이야기를 한번 좀 다음 편에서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잠시 후에 제가 잠시 쉬었다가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함입니다.